저희 그 긴자가 문구의 성지잖아요.
그죠?
긴자에 왔으니까 문구류 쇼핑을 오늘은 할 계획입니다.
이제 보니까 조회수가 21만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동안에 합쳐서. 그래서 각자 21만 원어치씩 21,000엔 딱 맞춰가지고 산 다음에 페이퍼로즈님이 저희 심사해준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페이퍼로지님이 저희 이제 누가 누가 더 잘 샀나. 제가 더 잘 사겠죠, 뭐.
또 내가 또 문구는 조금 더
저도 과거에 문구 덕후인 적이 있었는데 아주 과거에.
아주 각오해.
네, 고등학교 때까지.
저 그 이토야의 클립 딱 붙어 있어요. 문구류 중에 뭐 제일 관심 있으세요?
저 약간 좀 귀여운 거, 이쁜 거.
아, 뭐 성능보단
성능보단 근데 솔직히 디자인 아니에요? 여기가 이토야입니다.
총 12층.
여기에 각각 21,000원, 1,000엔씩.
스티커 같은 것도 있고.
아, 이런 약간 그 옛날에 견출지라고 하잖아요.
그죠?
이런 거.
아, 이게 이토야 특별판.
아, 여기 이토야 특별. 이런 거 괜찮다. Sticky 메모롤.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 뭔가 뜯어서 쓸 수 있는
저는 약간 메모할 수 있는 거 좋아하고, 마일즈랑 어울리는 비행기.
이런 비행기 이런 것도 좋아해요. 저는 멀리 가는 사람이니 위에를 쭉 올라가서 밑으로 내려오는 게 아무래도 동선은 쉬울 텐데,
그러면은 위에부터 가볼까요? 아, 12층 카페네요. 그럼 11층으로 갈까요? 오늘 약간 어떤 쇼핑 목표가 있으세요?
저는 기능적으로 특이한 거 좋아해요. 11층은
진짜 농장인데?
진짜 농장인데? 와, 실내 도시 농장 이런 건가 봐.
이런 거 뭐가 있네요. 이게 처음에 이토야 지어졌을 때 그건 것 같거든요.
뭔가 이토야의 역사를 알 수 있는.
와, 근데 예쁘다. 진짜 근현대식 건물 그 자체.
야, 그래도 이 소개까지 다 재현을 해놨어.
진짜 대단한데요? 여기는 staff only네요.
9층부터.
오, 여기가 8층. 카드랑, 여기 뭔가 선물 포장하는 데도 있어요. 헉, 너무 귀엽다.
오, 그렇지.
헉, 까눌레 막 팥케이크.
사랑.
이런 거 귀엽다.
이거는 도장. 그때 도장 좋아하지 않았어?
네, 저 도장 좋아요. 아, 이거 다이어리 쓸 때 그 bullet journal용 도장인 것 같아요. 이런 거 귀엽다. 도장은 안 좋아하세요?
딱히? 이건 잉크. 색깔이 진짜 다양하네. 오, 도장이 진짜 종류가 많아.
우와, 우와, 우와. 헉, 이런 거 막 메모할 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좀 더 신중하게. 도장은 아주 예쁜 걸 하나. 여기도 있네요. 헉, 이런 거, 이런 거. 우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얘를 하나 할까? 얘도 너무 귀엽다. 아, 얘도 너무 귀여워요. 이거 날짜 도장 귀엽지 않아요? 저 이거 하나 할래요. 저는 제가 버니니까 토끼를 하고 싶기도 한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이 495가 세금 포함인 것 같죠? 한자가.
그죠?
일단 면세 없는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시죠?
이거 두 개 하면은 495엔 두 개. 잉크도 사야 되잖아요.
그죠?
아, 근데 잉크 색깔이 너무 많은데요? 잉크는 무난하게 까만 걸로 하나. 마일즈는 도장 안 하세요?
관심이 별로 없다가 너가 시그니처를 사서 왠지 <laughs> 마일즈를 나타낼 만한 게 별로 없어서.
경쟁의식이 불타셨어요? 마일즈 시그니처 한번 찾아볼까요?
나의 시그니처가 될 만한 도장이 있으면.
이거 완전 마일즈 같아.
<laughs> 너무 아저씨 아닌가요?
아저씨잖아요. 아, 그리고 여기 술.
이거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거 어떤가요?
모모이로 복숭아색이래요.
복숭아 좋아요.
다른 층으로 가볼게요.
다른 층으로 가보시죠. 여기는 물감, 아크릴 물감이죠.
미술하시는 분들을 위한
코픽 마커잖아. 이거는 한 세트 사면 그냥 이거 엄청 겹쳐 그려도 번지지 않고 그러는 되게 좋은 거예요.
11,000엔. 반짝반짝.
잠깐만 딴 것도 좀 보고 마지막 결정을 해볼게요. 이런 것도 써보고 싶긴 했었어요. 붓으로 된 펜. 제 이름을 여기다 남기시는 거예요? <laughs> 드디어 페이퍼 아트.
우와, 우와.
오, 우와.
와. 이거 아니, 메모지인데 이제 한 장씩 뜯을 때마다.
아, 맞아. 뜯으면 이거 발굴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밑에 건 진짜 쓰기 불편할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빨리 쓰고 싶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런 것도 있네요, 카드.
근데 이게 하나가 11,000엔이에요.
아, 패스. 여기 그림 그린 것도 있다.
아, 확실히 금손들이 있어.
제가 말지를 그려보겠습니다.
오, 뭔가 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laughs> 궁금하단 말이에요.
아, 자꾸 다른 데 보시면 어떡해요?
막 딴 데가.
원래 그림의 기본은 관찰이잖아요.
네.
열심히 봐요. 제가 평소에 부산에 열심히 관찰한다는 증거.
업무 시간에 한 3분의 1은 내 얼굴을 보고 있지 않나요?
맞아요.
나름 극한 직업이라고 할 수 있죠. 오, 그려지고 있어.
그러니까 눈매가 살짝 선한 상.
선한 사람.
선한 상. 사람 아니고 상.
아, 선한 사람 아니고요? 선하진 않나요?
선하시긴 하죠.
시기나저는 뭐야? 꼭 그런 뭔가 뭔가 조사 같은 걸 이상한 거 붙이더라고.
뭔가 찝찝함을 남기는.
그려지다 만 거 같으니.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남았어요.
<laughs> 뭐예요? <laughs> 어?
어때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마커 여기 작은 것도 있는데요? 이런 거? 근데 색깔 괜찮은데요?
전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여기는 뭔가 다양한 소품? 라이프 스타일 뭔가 그런 느낌. Touch or swipe?
무드등? 무드등인가 봐. 오,
오, 이렇게 하면은 오, 이게 뭐예요?
96,000.
오, 와, 대박. 진짜 예쁘다. 이거 작품이잖아요, 근데 이거, 그쵸?
예, 체스.
와, 체스라 써있네요, 진짜.
체스.
이게 15만 엔. 이게 심지어 여기 위치를 여기다 놓으니까 더 멋있어.
내 방 책상에 이렇게 딱 놓으면 되게 아저씨 방 같겠다. <laughs> 어쨌든 여기는 문구가 아니니까.
내려갑시다. 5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샤프. 이 브랜드는 아세요?
네, 이거 유명한 브랜드일걸요?
아, 까렌다쉬.
응, 까렌다.
까렌다쉬 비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body 컬러를 고르고, 여기서 버튼이랑 클립 컬러 고르고, 잉크색 고르고.
오, 만들어주는 거야. 오, 10만 원? 볼펜 하나.
아, 여기부터 진짜 이제
이제 펜의 좀 본격적인
파인라이터? 이게 비싸 보이는데요? 어? 써보세요.
뭔가 진짜 연필 느낌이 싹 있는.
필기감이 진짜 연필 같고 진짜 사각사각 소리가 나요. 끊김없이 잘 나오고 부드럽게. 여기는 제트스트림 프라임? 여기 이거 삼색, 몇 삼색짜리가 비싼 거고, 이런 거 단색은 디자인도 나름 괜찮고.
그렇네.
필기감은 그냥 너무 평범한 고급스러워 보이는 게 있거든요.
사쿠라.
헉, 묵직해. 필기감 진짜 부드러워요. Good. 그리고 위에 요 벚꽃 문양이 포인트. 뭐 사고 싶은데 비싸다.
8,800엔.
여기 한번 쭉 2층 둘러보고 마음에 드는 거 없으면 얘로 할래.
네. 이게 프릭시온이에요, 프릭시온. 왠지 이런 거 사가면 점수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점수 딸 생각밖에 없으신.
<laughs>
이런 것도 있어요. 막 좀 고급스러운 프릭시온.
나쁘지 않은데?
뭔가 오, 영롱스.
요거 색깔 예쁜 것 같아.
얘는 그 운송장 그거 개인정보 지우는. 여기 뭔가 고급진 것들이 있는 것 같고 여기는 닥터그립 그 약간 그 손이 편한 것 같은데요.
손이 안 아픈.
여기 파이로트 여기도 안 나오네요. 이것도 안 나온다. 로트링. 마이제가 좋아하시는 로트링.
하지만 이런 거 사지 말라 그랬어. 떨어뜨리는 순간 간다.
저는 아까 그 사쿠라 그거 네, 이 색깔 왼쪽 색깔.
살 거예요? 이거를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닐까?
아, 그런가 보네요. 근데 이 안에 들어있는 심 색깔은 고를 수 있는 것 같죠? 이거 4개 중에.
그러지 않을까?
Black red, blue black, crimson red.
이제 반쯤 본 것 같네?
여긴 노트네요.
노트.
랑 펜 케이스.
이런 것도 하나 있으면 이런 거 이쁘네.
이렇게 밴드 형태로 노트에다가 이렇게 걸어둘 수 있는 펜 파우치.
오, 아이디어가 괜찮은데?
그러면 3층으로 가볼게요. 오, 여기 뭔가 벌써부터 고급져.
아, 이거는 비싼 데네. 21,000원으로는 한 개도 못 사는 데 아닌가 혹시?
그쵸.
오, 이거 이쁘다. 파버카스텔의 고급 라인인가 봐.
와, 비싼 거, 비싼 거.
550만 원짜리.
3천만 원. 야, 진짜 대박이다.
4개에 3천만 원인 것 같아.
저 이거 하나 사주세요. 이거.
어? 1,000만 원? 구독자 1,000만 달성하면 제가 사드릴게요.
근데 얘는 가격 괜찮아서 써보고 싶은 그 볼펜이 있고 만년필이 있대요. 뒤에 있는 게 만년필, 앞에 있는 게 볼펜. 디자인이 보이세요?
응.
이쁜데 써보니까 여기는 스티커.
스티커. 오.
이런 거 웃긴데요? 얘네 귀엽다. 뭔가 스티커는 너무 짜잘하니까 여기는 파우치랑 뭔가 주방에서 쓰는 수건 같은 거. 문구류는 아니네요. 잠시 쉬려고 12층에 있는 카페 Stylo에 왔고요. 전망이 되게 예뻐요. 근데 진짜 좀 마시고 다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돈이 모자랄 줄 알았거든요.
응.
그러니까 모자라서 더 담고 싶으면 내릴 줄 알았는데 은근 더 욕심내도 됐었던 것 같아요.
<laughs> 와.
맛있어 보이는 치즈케이크. 네, 치워.
좋아.
<laughs> 아니, 제가 반말한 것처럼 그렇게 만드시면 어떡해요. 전 제 자신한테 한 말인데.
<laughs>
목말랐나 봐요, 저.
어우, 좋아.
왜?
중국산 에어프라이어가 사용자 대화 엿듣고 틱톡에 공유했대요.
아, 진짜? 근데 심지어 막 무슨 특별한 도청 장치가 아니라 그 와이파이 전파 같은 것들을 분석하는 AI를 돌렸더니 실내 GPS처럼 사람의 움직임을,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움직이면서 와이파이 신호도 흔들리고 막 이러니까
아니 이게 기술의 발전이 너무
요새 AI의 발전 속도 보고 있으면 뭐
누가 막 엿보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채널을 별로 안 봐줘서 문제 아닙니까, 오히려?
엿봐서 뭐해, 그쵸? 그러니까 좀 엿봐줬으면 좋겠다 좀.
<laughs>
다시 5층으로 왔습니다. 이게 여기 까렌다쉬 거죠?
응.
아 근데 샤프 이거 필기감 좋다. 볼펜은 별로네요. 파일럿. 오, 신기한 게 약간 몇 단 변신하는 느낌처럼 돌리면 여기 나오고 한 번 더 돌리면 심이 나오고. 필기감 괜찮은데 잉크가 그렇게 야무지게 발색이 되진 않아요.
여기 샤프가 있네. 아까 이쪽 안 본 것 같은데, 그치?
이런 거 디자인 특이하다. 심 이런 특이한 굵기도 있어요. 아, 이거 코쿠요래요. 코쿠요.
1.3도 있어. 우와. 이거 빨간 샤프 아니야?
약간 채점할 때 좋겠다. 이런 거 괜찮은데요?
일단 바로 하나. 여기 있다. 크로토가도 옆에 있었어. 이거던가? 스위치?
걔는 에이젤. 얘도 필기감 그 여기 말랑말랑해가지고 손 안 아픈 거.
아, 에이젤. 펜통. 좀 고급스러움이 아쉽긴 한데.
평소에 이렇게 갖고 다니다가 펼치면은 저 공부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세울 수 있네. 필터. 그렇긴 하네. 오.
얘를 한번 사볼까? 요거 하나 사볼게요, 저는. 무난한 거.
이것도 왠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돌돌돌 많은 거.
아저씨 감성. 긁혔다, 긁혔다, 긁혔다. 아, 이거 테이프 같은 거 떼낼 때 쓰는 것 같아요. 뭔가 특이한데? 정확한 용도를 잘 모르겠는데? 칼인가? 저는 일단 요거 사볼게요.
이것도 왠지 괜찮긴 한데.
근데 가위가 되게 세련됐다. 이게 왜 그러냐면 필통에 가위가 잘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요 가위는 생각해보니까 저도 갖고 싶어요.
왜 따라 살라 그래.
아, 그러니까 제가 쓰고 싶다고요. 제가 쓰고 싶다고요.
<laughs> 이게 아까 그 저거지? 저기에 걸리는 거.
헬베티카.
이걸로 승부하겠어요.
아, 근데 프릭시온을 저 안 샀거든요? 이런 거 예뻐요, 막.
<laughs>
살짝 뭔가 포인트가 있어.
하지만 제가 산 게 더 이쁘죠?
아니요? 저 여기서 한번 골라볼래요. 0.4mm. 전 얘를 하나 살게요.
저는 형광펜을 하나 사겠습니다. 아, 아무리 생각해도 파버를 빼고 저걸로 바꿀래. 코픽으로. 완전 큰 건 그렇다고 또 안 쓰지 않을까?
또 가져갈 것도 생각해야 되니까. 얼마예요?
5,500, 5,544니까 5,500.
전 나머지 진짜 조금 남은 금액은 별관에서 한번 볼래요.
그럴까요? 일단은 넘어가 볼까?
근데 은근 별로 몇 개 안 남았네요?
펜이 비쌌어 나.
네, 이거 맞아요. 아니, 잉크 컬러와
これね、茶色なんだ。シャープ、ブラ ック、
아, 샤프도 되고 블랙. 아, 샤프와 何ミリですか?
あ、これシャープで、シャープ、0.5赤で、
아,
갑자기 <laughs> 좀 부러운데?
쫄리세요? 완전 잘 산 것 같아요.
어씨.
완전 신박한 템을 샀다. 방금
얼마 차이 안 나네.
근데 뭔가 마일즈가 담은 게 풍성하긴 해요. 뭔가 알록달록.
응.
되게 깔끔하게 잘 넣어주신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밖으로 나와서 저긴가 보다. 오, 여기는 펜이 딱 이렇게 위에 있어. 저거 본관에는 클립으로 돼 있더니.
오.
키즈랑 비스포크? 아, 이거를 이 이름이 다.
아, 여기서 이름을 찾아가지고 도장 지우개 같아요.
아, 도장 깨끗이 닦는 거.
도장 잉크 그런 걸로 도장 하나 파면 너무 좋겠다. 도장이 하나에 100만 원이 넘어요. 300만 원이 넘고.
오, 여기 뭔가 살만한 게 있을 수도 있어.
이런 거 어렸을 때 진짜 많이 썼잖아요.
이거 약간 이토야의 상징 같은 거 아니야?
맞아요.
칠판지 그래서 만드는 거 커스텀.
여기 뭔가 있어요.
아, 이런 거를 넣는
오늘 괜찮다. 여러 개 합체시켜서 무한대로 요거 중간 거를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저 이거 하나 해볼까요? 별로 선택할 거 없어서 오히려 좋은데요?
폴라리스 색깔을 만들고 싶을 뿐. 알겠어. 그래서 폴라리스 색깔로 만들어 버릴 거예요.
저는 그냥 완전 심플한 이렇게 갈게요. 금액은 다 못 찾지만 얼추 채웠습니다. 이렇게 쇼핑을 마쳤습니다. 자, 누가 이길까요?
야, 사실은 내가 완전 이긴다고 생각했는데 아까 그 볼펜, 아,
마지막에 그 계산할 때 이거 색깔 안 골라 했는데 그 네 가지에서
그거 하나 보고 지금 살짝 쫄려 있긴 해. 하면.
오늘 이렇게 쇼핑을 이렇게 마치고 저희는 쇼핑한 걸 가지고 진짜 누가 더 잘 골랐냐 이거를 다음 콘텐츠로 후속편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